고생이 나와 이거 싹 잘 돼야죠. 아니 이거 잘 익을 것 같아.
예.
싹 요 불이면 은근히 해놓으면 우리 저 먹고 나오면 싹 될 거야.
이불이 은근히
들어갑시다 빨리. 들어가죠.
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어제 오후 산속에 도깨비 삼촌 댁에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 중 도깨비 삼촌을 또 다른 산골 저희 동네에 모시고 왔었죠. 저녁을 대접하기 위해 산따라 길따라 식당에서 참치 머리 구이와 제육볶음을 준비하였습니다.
아,
이 동네는 나름 유명입니다.
성함도 고생 많네.
아, 예. 아이고, 뭐. 저는 한 번 딱 임무를 맡으면은 여기를 떠나지 않아.
삼촌 많이 드십시오.
예. 장떡에다가 막걸리 한 사발.
이걸 태웠다는 거요? 아, 이걸 태운 게 아니고? 아, 그럼 형님 자신 있었구나.
그럼. 오늘 첫 산중 산속에서 도깨비 삼촌이 오셔서 지금 밖에서 먹는 거예요. 요즘 계속 막걸리로 달리네.
네, 네, 고맙습니다. 이야.
고기 좋다. 이거 정말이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거죠.
어우.
잘 먹겠습니다.
정말 잘 먹다고 좀 전해드려라.
유튜브로 인사하세요.
정말이 저 이따 11시쯤 되면요.
네.
어차피 전화해요. <laughs> 아, 진짜 잘 먹었어요.
막걸리 하나 주세요.
뭐야, 형님, 황금백수.
아,
이것도 배추가.
아, 삼촌 한잔 하시죠. 삼촌 한잔 하시죠. 아, 많이 드십시오.
아, 좋네.
아유, 일단은.
응? 자, 저간다고 뭐 고기 굽고.
땀을 그래 흘려요.
형 고기 엄청 먹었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리 여성 공부죠.
필요 없어.
아유, 죄송합니다.
얘네가 거의 휴지 좀 줘봐.
네, 거기 닦아내려고요?
땀 좀 닦아내려고.
아, 난 프라이팬 닦는 줄 알고.
얼굴 좀 해요.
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떡, 고추 장떡.
전골로 바뀐다니까.
강원도 정선 장떡.
고추장떡.
장떡 어디 가도 잘 파는 데가 없는데.
앉은 거요? 간장 드릴까요?
그냥 잠깐만.
김치가 다 인정.
아, 김치 맛있다. 원래 고기 먹으면 김치 안 먹어.
저는 거기다 드릴게.
여기 쌈장 좀 더 주십시오.
네.
내가 식었으면 여기다 올려. 이제 지금부터는 이거 하나씩 따뜻한 거 먹으면 돼.
삼촌 사시는 데가 산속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산속이에요.
네.
산속에서 산속으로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laughs>
몇 개를 붙잡혀 와갖고
<laughs>
저희가 좋네요.
아, 마이크 주시죠.
네.
몇 개 붙잡혀와서. 윤혁이 오랜만에 왔네.
있구나.
금사장 오랜만에 왔어요.
윤혁이는 뭐 강원도 모델이야. 강원도 사람 같이 생겼잖아.
아이,
딱 봐도. 왜 불 껐어?
경상도인데 왜 강원도요?
경상도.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봉화.
야, 뭐
오, 야, 오늘 봉화, 오늘 제일 추운 날씨던데.
아니, 내가 고등학교를 봉화에서 다녔잖아.
오늘.
음.
그래서 그 봉화 후배라서 내가
아, 여기서 봉화가 얼마나 걸려요?
얼마, 옛날에는 많이 걸렸지. 몇 시간 걸리지.
지금은 빨리. 여기서 가면, 뭐,
지금 1시간 한 40분.
아, 뭐네. 근데 형이 왜 거기 유학을 간 거야?
아, 그건 묻지 말고.
<laughs> 뭐 안 좋은 사연이구만.
아니, 뭐, 사고 쳐가지고 가는 거 아니야?
후배라는 게 말하는 좀. <laughs>
아니, 그거 아니고, 보통 사고 치면 지역이 아니고 다른 데 가잖아.
아유, 사람.
나 거기서 전학이 아니라 입학을 했다고. 입학을. 여기다 김치까지 먹구나.
김치 묵은지 있어요. 좀 드려줄까?
네, 묵은지 넣으면 더 맛있지.
아니, 저 부탁 한 거 아니야?
왜냐면은 묵은지 넣어도 되는 게 이게 고기 양념이 지금 조금 싱겁게 돼 있어.
좀 싱겁더라고.
그래서 묵은지를 조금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아.
아이고, 저 보내준 사람 생각도 해야지 그런 얘기를.
아니, 일부러 그렇게 해서 먹으라고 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야채 없이 이렇게 심심하게 해서 네, 취향껏 드세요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은데?
인사드릴게.
예.
도깨비 삼촌.
네. 이면이 사인 좀 더 부탁드릴게요.
아, 거기도 동면으로 들어가는 거네.
그치.
거긴 정선읍으로 들어가지. 그죠?
아니, 북동리 아니에요?
그죠? 아니, 아니야.
계시는데.
정선읍으로 들어가.
아.
정선. 그 주소가 정선읍으로 들어가잖아, 사실.
그 앞에는 북동네고.
위에가 북동이.
덕산기로 들어가. 우리 동네 저기 이름 덕우리
예.
도구리,
덕산기.
아, 예.
도구리.
그러면 약간 도회지 사람이
원래 거기 주소로 한다 그러면은
정선군 정선읍. 예.
면사람하고
덕우리 덕산기.
그러니까 정선읍 덕울이잖아.
예.
그죠?
우리가 3반.
3반. 예. 그럼 언제 3반 이장님도 한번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형님은 말하는 거를 싫어해서 이장 안 한대. 말 같은 거를 잊고 사는 게 낫대.
그럼 머리 아프니까 안 하시는 거죠, 뭐. 아, 예, 아무튼 많이 드십시오. 예.
이 불을 낮췄어.
일단은 말재주가 없어서 안 나오고. 그리고 또 특별하게도 이제는 산속에 살아가면서
아이고, 그래도 뭐.
예.
말을 하려고 저거를 안 맹그르니까, 안 맹그르니까 말 할 저기 스토리가 없어.
아, 예. <laughs>
그냥 뭐 아는 사람 들어오면 그냥 막걸리 한 잔 먹으면 뭐 오늘 그냥 뭐 떼값 했느니 뭐 그런 정도만 얘기거리가 되지. 내가 뭐 핸드폰을 봐갖고 뭐를 얘기거리가 내가 맹그는 것도 아니고 보는 것도 아니니까 일단 안 보니까 얘기거리가 없어.
예.
일단 보지를 않은 세상을 안 보니까 내가 얘기거리가 없어.
아, 거의 뭐 생활을 수도승처럼 하시고 계시네. <laughs>
근데 깊기는 깊더라고요, 조금 사시는 데가.
아, 그럼 뭐, 저 찻길이 없으면 그것도,
네.
개울 건너서 가야 되니.
드시죠. 그 사간덕이 그 산촌 때문에 그 맛있게 잘 구운 거 아니에요.
네, 한번 드셔보시죠. 나 이거 장떡 좀 한번 먹어봐야겠네. 맛있어요.
음,
막걸리에는 장떡이지.
네.
이 장떡이 이게 맹글기가 힘들어. 근데 이게 엄청 맛있네. 이 장떡이 이게 맹글기가 힘들다고.
네.
근데 원래 옛날에는 이거 만들어서 이게 마른 목걸로 잘라서 햇빛에 좀 말려서 먹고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내가 조금 자세히 보이는데 충청도 쪽은 이런 게 별로 없고 이쪽 지방에 이런 게 조금 있고 그러더라고. 이 지방마다 이게 틀려.
아, 그것도 강원도 산골에만 있지.
이게. 예.
산골 쪽에.
내가 고향이 충청도인데 충청도 지방에 장떡이라는 게 있었나? 그쪽
있었죠.
우리 홍성 쪽에는 별로 어렸을 때 먹어본 적이 없어갖고, 예, 먹어본 적이 없어.
아, 그죠. 홍성 쪽이구나.
그때는 이렇게 부추 같은 거 안 넣고 고추장만 풀어서 했었어.
아, 예, 맞아. 전에 그랬어요.
근데 나 어렸을 때 이 장떡이라는 걸 먹어보질 않았거든.
네.
이 장떡은 내가 여기 정선 와서 먹었어.
그 뒤로 형님 중학교 때쯤에 장덕 나왔었잖아. 그죠?
아, 또 머리 복잡해지게 한다. <laughs>
모임도 하자 그러길래 야 모임 몇 번 하다가 괜히 욕 먹으니까 서로
정선에 그 저 충청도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 어떻게 만나보다 보니까 충청도 사람들이 은근히 있더라고.
네. 아.
근데 뭐 모임 하자 그래 조프 모임이냐 그랬더니 아니 뭐 그냥 만나면 반가운 그 사이로 해야지 이렇게 어떤 모임 하면은 뭔가 안 좋아. 어떤 모임 그런 건 하지 말고 그냥 각자 집 알으면은 생각나면 그냥 막걸리 한 병 사갖고 놀러 가고 그런 사이만 하자 그랬어.
아, 하긴 삼촌은 뭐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사시는데 그냥 어디 얽매이고
달달이 돈 걷어 갖고 뭐 하는 그런 모임은 하지 말고 생각나면 막걸리 한 병 사갖고 가서 술 한 잔씩 하는 거로 하자.
네.
각자 집만 알자 그랬어.
네.
서로가 그런 건 하지 말고. 그래갖고 은근히 많더라고.
네.
산에서 내려오면 멧돼지 머리 같아. 이렇게. 돈 이러면 얼마만 한 마리 사는 거야?
비싸요. 그때 4만 원 주고 샀나?
얼마?
4만 원.
4만 원? 그래 차라리 이거 사 먹는 게 낫네.
작은 거예요.
아니 우리 횟집 가면 24만 원씩 들어가.
근데 잘 안 나오니까.
그게 문제구만.
그리고 가져와도 누가 손질할 사람이 없으면 이건 먹질 못하니까요.
좀 줄까?
네.
내가 그래도 한 칼제비로 하고 있어.
네. 아,
없어서 칼을 못 잡지 있으면 칼을 잡아.
아, 예. 아, 다음에 큰 거 잡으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내장 끓여 먹고 있는데.
흑염소 다 먹고 있자. 아유.
제가 왜 조절하지?
아니 언제 갈 데 있으면 나도 한 마리 사다 줘.
예. 아, 예.
아니 내가 저기 뭐야 탄환을 쏠 테니까 갖다 주기만 해.
예. 아, 그렇죠.
그럼 우리 동네 사람들하고 함께 맛있게 먹.
아, 예. 아, 그렇죠. 예.
이게 맞추기가 어려워.
맞아요.
맞아 떨어지면 한 마리 갖다 줘.
예. 제가 다음에 가서 참치 이만하게 나오면 제가 한 마리 사다 드릴게요.
아니 총알은 내가 쏠게.
네.
걱정하지 말고 갖다 주는 것만 해도 고맙지.
뭐 총알이야. 네.
근데 우리는 먹고 싶어도 그거 못 맞춰갖고 못 먹는 거야.
네. 아이, 그렇죠. 그 산속에 계시다 보니.
큰 거 한 마리.
잣나무로 구웠대요.
드셔보세요.
잣나무?
전나무, 전나무.
전나무.
전나무로.
전나무 잎으로 향을 내서 구운
아, 향이 지려.
그래?
참치머리.
네. 나이프랑 포크.
나이프가 없는데 우리? 포크랑 그 통이 있어.
그래서 살은 좀 부드럽죠.
아, 산촌 맛이 어떻습니까?
차라리 이런 거 할 때 나를 데리고 가.
그게 더 편한 것 같아.
생선을 좋아하시는구나.
이게 째봐.
아니, 거기 같이 갔으면 좋았을 것 같아.
맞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러면
어우, 살 제대로 익네.
잘 익었네.
아, 냄새 좋다.
치워도 돼?
아니, 눈은 형님 좋아하시잖아요.
치워?
어.
참치.
난
윤혁이 눈이 오늘 피곤해 보인다.
아니, 이게
우리 집사람 눈한테 굉장히 좋아해.
어, 그래요.
아, 이게 지긋하게 보고 계시네요. 이렇게.
머리고기가 먹을 게 많네. 맛도 좋고.
뭐야, 이거 또 다 떨어졌다.
아, 그죠. 도깨비 삼촌 맛있게 드시는 거 봐. 다음에 참치 사러 갈 때 꼭 모시고 가겠습니다.
살이 많다.
저번에 꼬리가락 먹었으면 좋겠는데 머리만 먹었어.
야, 참치 대가리 해체쇼.
와, 훈제 냄새가.
야, 좋다.
야, 이 살이 맛있는 건데. 눈 옆에 이 살.
볼살?
볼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볼살.
볼살 나오네.
볼살 여기 있죠.
이게 형님이 발로 드실 줄 아네.
맞아요.
여기다 노래잖아.
아, 이거 저 산속에서 내려오셨는데 우리가 이거 저 대접은 해야지.
그러니까
대접 드려, 대접.
대접.
거기
살이 별로 없어서 뭐 꼬리까지 드시고 싶었다는데.
그런데 요번에 참치 살 때 꼬리는 떼고 왔잖아. <laughs>
내일 아침에 살코기 구워드릴게요.
아니 그거로
같이 내려가.
원래
김치찌개 맛있대잖아.
내일 아침에 구워드릴게요.
생선이 이제 뭐야 머리가 가장 맛있어.
네. 아, 그렇죠.
야, 며칠 먹는 거야?
야, 윤혁아 이거 얼른 먹어. 왜 이렇게 맥을 놓고 있어?
야,
너 이거 대가리 먹으라고 부른 건데.
오리지널 진짜.
도깨비 삼촌 오셔가지고 저기 덕분에 우리도 여기 산따라길따라에서 진짜 맛있게 먹습니다.
두부맛집 산따라.
두부맛집 산따라길따라에서 참치 대가리하고 두루치기하고 오늘 뭐 메뉴 없는 거 먹는데 어쨌든 여기는 두부 전문점이죠.
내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예, 저 닭도리탕이 난 근데 맛있어. 두부 전문점.
아, 그건 예약해야 되잖아.
예약해야지 당연히.
아, 저번에 진짜 맛있게 먹었지.
네, 난 닭도리탕 전문점인 줄 알았어.
아, 맛있더라.
아, 그 저 삼촌 다음에 오시면 닭도리탕 사드릴게요.
여기가 닭도리탕.
예, 죽여요.
네, 예, 예약하시면 해드립니다.
예약 하루 전에 하시면요, 닭 잡아다가.
여기 그럼 내 닭 갖고 오면 안 되나?
해드려요, 해드려요.
아니, 이 산속에 나도 엉겹게 여기 왔는데 산속에 이런 멋있는 식당 있는 걸 몰랐어. 근데 꼭 한번 오고 싶어. 여기는 아는 지인들하고 오고 싶은 게 여기는 이런 산속에 이런 멋있는 음식점이 있다는 게 나도 몰랐거든.
자, 그저 오늘 도깨비 삼촌 모시고 저녁 먹는 영상 이걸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박수 쳐요.
난 잘 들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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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